안녕하세요. 십 년 경력 수원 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차체 인치업 되어 있는 깔끔한 실키 화이트 펄 칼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인치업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멋져요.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이유는 차체를 잡아주는 서스펜션의 기능 향상을 도와주는 목적이 더 큽니다. 쉽게 말해서 승차감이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탑승하고 짐을 많이 실었을 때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유월 등록이고요. 실주행거리 만 육천 킬로미터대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혼자 타서 관리도 잘 돼 있고요. 보험 이력도 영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적재함 공간에 스포츠 롤 바, 슬라이드 커버, 바닥에는 체크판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파이브링크, 정품 내비, 통풍 시트 등 풍부한 옵션으로 안전과 편의성도 갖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차체 인치업이 되어 있는 렉스턴 스포츠 칸이에요. 하부 상태 궁금하시죠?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엔진 하부에는 빨간색으로 된 언더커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 서스펜션 보시면 lower arm 등속 조인트도 깨끗하고요. 스프링 튜닝된 쇼바 상태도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깔끔하고요. 전면부 하체 관리 상태에 미세 누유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레이더 센서 확인되고 있고요. 번호판 상태도 깔끔합니다. 대형 그릴에는 칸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라이트, 수직형 포그 램프도 변색 없이 깔끔합니다. 조수석 라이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본네트에도 잔 스크래치 한 군데 없네요. 앞유리도 돌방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오버펜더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십 인치 블랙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 여기도 잔 스크래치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짱짱하게 남아있고요. 펜더 안쪽으로 대구경 스프링이 믿음직스럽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잔흠집 없이 깔끔하고요. 사이드 리피터와 후측방 감지 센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틴트 시공도 들뜸이나 기포 한 군데 없이 깔끔한 시공 되어 있습니다.
하부에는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차체 외관 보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문과 문틈 사이 보호 필름, 손잡이 안쪽에도 보호 필름 장착해 주셨고요. 손잡이에는 카본 문양의 커버도 장착을 해주셨어요. 운전석 뒤쪽 휠 상태 보시면 여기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적재함 위쪽으로는 칸 레터링이 들어간 스포츠 롤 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당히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제일 먼저 보이는 요소 수통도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하고요. 뒷대로 가로지르는 레터럴 바가 있어서 차체 뒤틀림도 잡아주고요. 그 위쪽으로 대형 스프링, 그 옆쪽으로 튜닝된 쇼바 상태도 깨끗하고요. 원차체 판넬에도 부식 없이 깔끔합니다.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도 전면부와 동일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skid plate 보조 범퍼도 깔끔하고요. 리어 게이트에는 칸 레터링이 들어간 가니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바로 내려오지 않아요. 트렁크 도우미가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슬라이드 커버는 줄을 당기고 오른쪽으로 딸깍 소리난 그 상태에서 밀어주시면 이렇게 잘 열리고요. 바닥에는 알루미늄 체크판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바닥재 보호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안에 내벽에도 잔 스크래치 한 군데 없이 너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슬라이드 커버는 이렇게 당겨주시면 자동으로 잠금 장치가 걸리고요. 리어 게이트는 가볍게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어우, 이렇게 깔끔한 외관에 휠 네 짝 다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네 짝 모두 트레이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하부까지 깨끗하니까 외관 상태는 더 말할 게 없습니다. 자, 실내 상태 옵션사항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오, 운전석 도어 트림도 깔끔하고요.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있어서 화사합니다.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하고요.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시트 상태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하단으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무릎 위쪽으로는 차체 제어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차선 이탈, 전후방 감지, 후측방 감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열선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보시면 생활 흔적, 오염, 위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하단으로는 언더 트레이, 수납 공간이 별도로 또 숨어 있어요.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바닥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신차 출고 시에 비닐 커버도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 바로 걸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어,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만 육천구백사십삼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기본 크루즈 컨트롤, 매뉴얼 버튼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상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그 뒤쪽으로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센터페시아 정면에는 예쁘게 floating 무드 스피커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비 화면 깔끔하게 확인되고 있고요. 자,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공조 버튼들도 칠가짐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유에스비 단자, 시거잭도 적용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기어 게이트 옆쪽으로는 더블유이피, 에코, 윈터, 파워 모드 세 가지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이륜, 사륜 조절 다이얼 확인되고 있고요. 컵홀더 공간도 깔끔합니다. 자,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이렇게 실내 상태 옵션상 체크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바로 들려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습니다. 만 킬로대라 그런지 엔진 관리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엔진 사운드도 정숙합니다. 관리 상태 최고네요. 자, 지금까지 안내드린 인치 업 되어 있는 일 인 소유의 보험 이력도 없고 주행거리도 짧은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